친구한테 보여주면서 너도 해봐, 너가 만져줘, 내가 네 거 볼래, 이렇게 자기의 관심을 친구랑 공유하려는.
음. 어. 안녕하세요. 한솔어린이보육재단 배주아입니다. 오늘도 와이미 대표 강사님, 이시훈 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미 대표 강사 이시훈입니다.
네, 지난주에 이제 성교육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셨는데요. 이제 오늘 주제는 유아자위.
어.
네, 저도 실제로 이제 현장에 있으면서 이제 그 광경을 목격한 적이 몇 번 있는데, 이제 어머님들께서도 내 아이가 그러고 있을 때 어떻게 당황하지 않고 이걸 잘 넘겨야 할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저도 학부모 강연을 요즘 정말 많이 가는데 제 강의가 끝나고 질의응답하려고 많이 기다려주세요.
네. 네. 음, 네.
그때 꼭 줄의 맨 끝에 사, 조심스럽게 이렇게 계신 분을 아, 느낌이 온다 하고 기다려보면 다 이 주제였어요.
조심스럽게. 네. 음, 음, 그쵸.
공통적인 감정이 있으시더라고요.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부모님이 되게 잘못한 줄 아세요.
음, 맞아요.
어, 내가 이 아이에게 사랑을 좀 덜 줘서, 일하는 엄마라서 이 아이가 혼자 있는 시간이 있어서 그쪽으로 빠져든 거 아닌가요?
음, 네. 음, 네.
아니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잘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가정에서 일어나는 거고 보육시설에서 정말 많이 목도되는 상황이잖아요. 그걸 다른 집 혹은 다른 학부모님들끼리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좁게 보면 네 살에서 일곱 살, 좀 넓게 보면 세 살에서 열 살 사이에 자기 성기를 만지거나 짓이길 정도로 세게 좀 자극을 주는 아이들이 정말 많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꼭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는 너무 빨리 판단하는 경우.
네.
우리 아이는 아, 옛날부터 이랬어요.
음, 음, 네.
떼쓰고 징징거리고 그게 이제 성으로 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음,
선생님, 얘는 확실하게 해야겠죠? 우리 집은 되게 독실한 기독교 집안인데 얘는 좀 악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음,
오, 어머니 아니다고, 그런 관점으로 보실 필요 없다고, 조금 너무 좀 긴장하신 것 같다고 설명드리는데, 쉽게 결론을 좀 먼저 내리면 이거는 그냥 오감 발달하는 거다.
네.
이 시기에 오감을 인식하고 감각을 발달시켜 나가는 단계잖아요.
네.
구강기 때 입에다가 자꾸 뭐 집어넣고 쪽쪽이 오래 물고 있는 것처럼, 간지러우면 긁는 것처럼 성기 쪽에 감각이 트여서 한동안 손이 가고 뭐 물건을 대기도 하고 하는 경우가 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상한 거 전혀 아니다. 아, 이거는 일, 이 주 정도 지켜보면 잘 넘어갑니다.
음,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게 의존도나 자극 추구가 그렇게 세지 않다면 일, 이 주 정도 그냥 스테이, 그냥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땀 뻘뻘 날 때까지 한다, 낮잠 자는 시간마다 화장실 가서 하고 온다, 그때는 어느 정도 설명은 필요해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때 설명할 때 이게 자위야, 성적 쾌감을 느낄 수 있는 행동인데 너가 조절해야 돼, 이건 너무 too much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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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안전과 건강 문제 정도로 설명하는 걸 추천해요. 처음에 이, 삼 주 정도는 간지럽고 감각이 오면 손이 갈 수 있어. 근데 너무 오랫동안 만지고 있거나 지지한 손으로 만지면 염증이 생겨서 아야할 수 있어. 이 정도로 설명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런데도 또 한다. 그럼 거의 한 달 지나가 있거든요.
네네.
그때는 이제 제대로 설명이 필요하고 이제 two track, three track으로 하는 게 좋은데, 너가 여기 몽글몽글한 느낌이 들어?
음.
어, 이건 이상한 건 아니야.
음.
근데 초콜릿, 아이스크림, 콜라만 먹으면 밥을 잘 안 먹잖아. 지금은 아직 너가 몸이 더 커야 되는데 방해될 수 있어 라면서 제대로 어느 정도 성적인 행위라는 걸 설명을 해주고, 이거 설명만 하면 머리로만 인식하고 행동으로 잘 안 옮겨져.
네.
인식하고 인지한 걸 행동으로 옮겨야 자기 룰이 생기거든요. 그때는 너가 그 손이 글로 가고 싶잖아? 엄마한테 얘기해. 얘기하는 게 힘들어? 엄마 손 꽉 잡아. 그러면 엄마 같이 산책하고 놀다 오자.
음.
그래서 성기 쪽만 말초 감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산책을 한 삼십 분, 한 시간 계속 발로 체중이 가도록, 그리고 손 꽉꽉 잡아주시고, 자기 전이나 자고 일어날 때 이 감각이 좀 많이 트일 때가 많거든요. 그때 성장 마사지.
음.
여기도 촉감이니까 피를 글로 좀 뺀다는 생각 정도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다.
네.
근데 너무 얄궂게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이러면 안 좋고, 그 신경계 한 섹션, 그러니까 종아리 조금, 허벅지 조금, 팔뚝 조금 이게 아니라 한 번 날 잡으면 종아리만 계속 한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했을 때 아이들이 아, 엄마 시원해요, 느낌 좋아요, 나 이제 밥 먹을래, 이렇게 그 성기 쪽에 초점을 안 하고 다른 행동을 잘 넘어가죠.
네. 아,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two track, three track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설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되게 꿀팁이네요.
네네.
네. 보통 저는 이제 그런 행동이 보이면 아이한테 이제 다른 데로 시선을 끌어라 이런 걸 많이 들었었는데 어쨌든 아이랑 그런 대화는 좀 필요하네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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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왜냐면 어버버 에베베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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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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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응, 응. <laughs> 네, 그렇죠. 보통은.
잠깐은 효과가 있어 보여요. 근데 이미, 이미 피가 글로 쏠려 있고 인식이 가 있어.
음. 아.
내가 아이스크림을 샀는데 친척이 와가지고 인사하러 나갔어. 그럼 이거 까먹나요? 빨리 인사하고 와서 먹으려고 하잖아요.
먹어야죠. <laughs> 네.
처럼 이쪽으로 계속 연결이 좀 돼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거는 임시 방편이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랑 얘기를 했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막 이렇게 사람들 많은 곳에서 한다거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또 그런 행동이 보이면 그런 것들은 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음, 맞죠. 네. 음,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네.
그러니까 유치원에서 낮잠 재웠는데 자기 손으로 만지는 걸 넘어서서 친구한테 보여주면서 너도 해봐, 너가 만져줘, 내가 네 거 볼래, 이렇게 자기의 관심을 친구랑 공유하려는 그런 모습도 정말 많단 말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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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일단 최소한의 매너 설명이 필요하죠. 근데 이게 뭐 자위인데 그 사람이 불쾌함을 느낄 수 있고 뭐 수치심을 느낄 수 있고 이게 성희롱이고 뭐 이거는 너무 어려워요.
음.
그래서 유아 때는 이제 똥 방구에 또 기가 막히게 좋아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아들, 우리 딸 지금 똥 어떻게 싸지? 문 닫고 싸잖아.
네.
아, 근데 너 어렸을 때 엄마 나 무서우니까 앞에서 나 다 볼일 볼 때까지 기다려줘 했잖아. 근데 지금 너 그러면 돼? 아 창피해, 아 창피해. 그래서 너가 이제 문 닫고 볼일 보듯이 이 행동은 절대 친구나 여러 사람 있는 데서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그거는 애들 앞에서 똥 싸는 거랑 비슷해. 똥 싸는 게 나쁜 건 아닌데 그걸 남들 앞에서 하는 건 문제가 될 수 있어. 이렇게 비유하면서 설명해주면 인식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많은 선생님들도 참고하셔가지고 네, 그런 상황이 생기면 잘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강사님께서 강의하시면서 이제 유아 자위에 대해서 좀 심각한 어떤 그런 케이스가 있었나요?
어, 정말 많은데 그래도 수위 조절을 좀 해서 설명을 하면, 어린데 자위의 감각에 너무 몰입돼서 거의 성중독이라고 소견을 주실 정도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 어,
그러니까 제가 받은 사례는 이 아이가 자기 성기를 만지고 엎드려가지고 이제 체중을 싣는 압박자위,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부모님의 마사지건 일 단계부터 십 단계 있잖아요.
네. 네.
팔 단계 정도로 자기 성기에 집어넣어서 하고 있어요.
네.
아프고 뻐근한 거를 기분 좋다고 생각할 정도.
어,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주셨길래 저도 좀 놀랬죠, 처음에는.
네. 네.
고민이 많으실 것 같다. 그래서 이 아이랑 대화를 해봤는데 핵심은 성이 아니었어요.
네. 네.
이 감각 때문에 아이가 막 쾌감을 느끼려고 찾는 것 같잖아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 아이가 그 관계 단절이 좀 심했어요. 친구들과의 관계 단절, 고립이 좀 있었고 미디어 과의존도 되게 많았어요.
아.
거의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을 패드를 보고 있었어요. 어린데도. 그래서 이 아이가 채워지지 않는 그 감정적 결핍, 관계가 단절된 거에서 느끼는 허무함, 이런 것 때문에 뭐라도 자극을 찾고 싶어서. 근데 그게 제일 쉬웠던 거죠. 자기 몸이니까. 그래서 그 친구는 저희가 상담을 좀 연계해서 넘겼고, 상담을 통해서 이 아이가 아, 엄마 아빠한테 사랑받고 있구나, 좁지만 이제 친한 친구 두세 명 그 소그룹핑 해달라고 했거든요.
네.
그 안에서 안정감을 느끼니까 그 성행동이 거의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극단적이거나 위험해 보이는 사례는 그냥 성행동으로만 볼 게 아니라 이 아이를 둘러싼 미디어, 또래 관계, 가정 내에서의 감정 여러 가지를 살펴서 상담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가능성을 염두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부모님들께서 이런 유아 자위는 어디에 이렇게 쉽게 터놓고 말씀을 못 하실 텐데 오늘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혹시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이시훈 강사님을 <laughs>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